다음 식을 곱셈 기호와 나눌셈 기호를 생략하여 나타내시오. 1번 마이너스 5 곱하기 x, 나누기를 다 곱하기로 고쳐서 계산할게요. Y분의 1 곱하기 c가 돼서 분모에 있는 것은 y, 분자는 마이너스 5 xc. 2번 나누기를 다 곱하기로 먼저 고치겠습니다. 곱하기 a 빼기 b분의 1 곱하기 역수 3의 역수 3분의 1. 자, 분모는 요거 3하고 요거 곱할 때는요, 3에다가 요거 가로 쳐줘야 돼요. 가로 쳐주고 해줘야 됩니다. 3 가로치고 a 빼기 b, 그 다음에 분자는 ab가 되겠습니다. 꼭 가로 쳐야 돼요. 얘하고 얘 곱할 때는 가로 쳐야 되고. 3번 a 곱하기 x 플러스 y분의 1, 이때는 가로 안 쳐도 되지만, 그 다음에 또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a예요. 그러면 분모는 뭐예요? 요거 곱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? 이 가로 쳐야 된다고 했습니다. X 플러스 y, 그 다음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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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를 곱하면 a제곱이 되겠죠. 4번 x 곱하기 0.1 마이너스 5 곱하기 a 곱하기 b분의 1이에요. 나누기를 다 곱하기로 고쳐놓고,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? 0.1x입니다. 0.1x 생략 불가능하다 그랬죠. 소수점에 있는 건 빼기 분자는 5, 분모는 a 곱하기 b가 ab가 되겠죠. 곱하기를 쓰지 말고 ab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.